인천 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주요 뉴스를 살펴보는 오늘의 Pick입니다. 먼저 인천일보입니다. 허식 인천시의장이 탈당계를 냈다는 소식이 일면에 올라왔습니다. 허 의장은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폄훼한 신문을 동료 시의원들에게 배포하면서 당내 징계 절차가 시작되자 윤리위 개최 직전에 탈당계를 냈습니다. 하지만 한동훈 국힘 비상대책위원장 지시로 이뤄진 징계 절차라 중징계가 예상됐던 만큼 제명을 피하기 위한 꼼수 탈당이란 비판을 피하기 어렵게 됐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날 열리기로 했던 허식 의장에 대한 윤리위원회는 허 의장의 탈당계 제출로 개최되지 못했습니다. 심재돈 시당 윤리위원장은 허 의장이 탈당계 제출로 윤리위 자체가 성립할 수 없었다면서 공식적으로 윤리위는 열리지 않았고 다만 윤리위원들에게 그간 사정을 설명하는 자리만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경인일보입니다. 인천 시민들의 관심이 높은 지티엑스 노선 확충안이 이달 중에 발표될 전망입니다. 경인일보는 정부가 이르면 이달 중에 지티엑스 D, E, F에 대한 신설안을 확정 발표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동안 김포 부천으로 노선이 한정돼 김부선이라 불렸던 지티엑스 D는 강남 직결 노선이 새롭게 추진됩니다. 또 지티엑스 B선로를 이용하는 용산 직결 계획은 자동으로 폐기될 전망입니다. 한편 지티엑스 E는 인천 검암과 서울 광운대, 남양주 덕소를 잇고 지티엑스 F는 고양 대곡과 수원, 하남, 의정부를 순환선처럼 연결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어서 경기일보입니다. 북한이 사흘 연속 서해상에서 해안포 사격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인천시와 옹진군은 오일과 육일 북한의 포격 사실을 세네 시간 지나서야 인지했다고 합니다. 때문에 서해 오 도 등 접경 지역 주민들의 안전도 불안해지고 있다고 꼬집었는데요. 특별행정구역 등을 통한 지자체와 국방부의 통합체계를 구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양욱 한남대학교 경영국방전략대학원 겸임교수는 국방부와 행안부가 헬라인을 통한 실시간 공유 시스템을 구축해 지자체가 빠르게 알고 대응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지역 일간지 기사로 살펴본 인천 소식, 오늘의 픽이었습니다.